안녕하세요. 미소아빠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세금을 얼마나 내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가 내는 세금을 예제를 통해 알아볼 건데요. 그런데 미소아빠, 이 채널은 주식이나 자산관리 채널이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오늘 이 세금에 관한 얘기는 정말 중요해요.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야만 내가 앞으로 어떤 투자를 해야 하는지 또 어떠한 투자자가 되어야 하는지 결정할 수 있어요. 회계는 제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주식 거래할 때 꼭 필요한 정보만 알려드릴게요. 제가 세금 전문 용어는 한국어로 알지 못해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른 영상들을 참고했는데요. 그 영상들은 미국 이모 비바 라는 채널과 오철 교수님 채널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평균세율, 한계세율입니다. 평균세율은 세금의 총액을 소득 총액으로 나눈 수치이고, 한계세율은 소득 증가액에 대한 세금 증가액입니다. 좀 어렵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연소득 5천만 원까지는 세율이 20%이고 5천만 원에 넘는 소득에는 50%의 세금을 부과한다고 가정할게요. 자, 예를 들면 A라는 사람의 소득이 6천만 원이에요. 이 사람의 평균 세율과 한계 세율은 얼마나 될까요? 일단 5천만 원 20%, 0.2 곱하면 1천만 원이겠죠? 그리고 플러스 나머지 1천만 원 50%, 0.5죠? 곱하면 500만 원인데요. 그러면 이 사람은 세금을 얼마나 내죠? 1,500만 원을 세금으로 냅니다. 계산을 해보면 25% 정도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평균 세율입니다. 이 사람의 한계세율은 50%인데요. 왜냐하면 현재 6천만 원 소득에서 벌면 벌수록 버는 거에 대해서 50% 세금을 내는 건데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게 왜 중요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미국은 marginal tax rate라는 세율을 사용하는데요. 한국어로는 누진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미국은 연방정부세와 주정부세, 지방세라고도 하죠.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어느 주에 거주함에 따라 지방세가 달라져요. 일단 제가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거주하니까요. 제 기준으로 한번 예를 들면서 계산해 볼게요. 그럼 일단 먼저 연방정부세를 표로 보시고 예를 들어 볼게요. A라는 친구의 연봉이 10만 불, 약 1억 1천 정도 된다고 가정할게요. 2019년도 standard deduction은 12,200불이므로 세율은 87,800불에만 적용이 되는데요. 전체 87,800불에서 차트를 보시면 24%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누진세를 적용하고 나면 대략 평균 15%인 15,000불이 연방정부에 내야 하는 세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캘리포니아 표를 보실 텐데요. 야, 이건 아주 친절하게 계산이 이미 되어 있네요. 전체 87,800불에서 마찬가지로 누진세를 적용하고 나면 약 5%인 5,000불 정도가 지방세가 되겠네요. 그럼 A가 총 납부해야 하는 금액은 약 2만 불 정도 되는데요. 평균 세율이 20%이네요. 그리고 한계 세율은 35.3%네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 하니까요. 이 35.3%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이 영상의 주제인 주식을 사고 팔 때 생기는 수익이나 손실에 대한 세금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지금 알아볼게요. 미국은 투자 자본 수익이 long-term gain과 short-term gain으로 나눠지는데요. Long-term gain은 1년 이상 주식을 보유할 경우고 short-term gain은 1년 미만 주식을 보유할 경우입니다. 그럼 이제 이 차트를 보시면 1년 이상 주식을 보유하고 팔게 되면 세금은 15%이지만 그 미만 단기 투자 수익으로는 개개인의 연수입의 추가 수입으로 증가가 되는데요. 이때 한계 세율이 적용됩니다. 아까 예로 들었던 A는 만약 단기 주식 매매 수입으로 10,000불을 벌었다면 그 중에 3,530불, 약 3분의 1 정도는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반대로 투자 자본 손실은 매년 3,000불까지만 공제가 되는데요. 그 이상은 다음 해로 이월이 됩니다. 일부 투자자들은 일부러 세금을 줄이기 위해 연말에 일부러 손실나고 있는 주식을 팔고 31일이 지나서 새해가 되면 같은 주식을 다시 사기도 합니다. 근데 꼭 31일이 이상이 되지 않으면 워시 세일이라는 법칙이 적용돼서 세금 공제가 허용되지 않아요. 여러분 모두 한번 투자하기 전에 자신의 평균 세율과 한계 세율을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투자자가 돼야 할 것인지. 앞으로도 투기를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부터는 투자를 하실 건지. 저와 함께 건강하게 재산을 불려나가요. 감사합니다. 미소아빠였습니다.